캠핑카로 떠나는 세계여행.
세계여행.
캠핑 갈라 그러면 해외에 알아보고 예약하고 뭐 전화하고 해야 되잖아요.
네. 하고 경로 짜고. 네.
전혀 필요 없는 그런 상품을 라이브로 좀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의견도 듣고 라이브 특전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한번 알찬 영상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굳이 힘들게 내 캠핑카를 가지고 이동하고 또 선적하고 통관하고 이런 업무가 필요 없이 one click 시스템으로 비행기 그리고 캠핑카 그리고 안전한 운전자 보험, 여행자 보험 그리고 편안하게 잠잘 수 있는 캠핑장까지 그리고 수많은 관광 정보까지 저희들이 팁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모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이런 상품을 개발해서 런칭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여행자 보험과 그리고 일본 현지에서 운전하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까지 모든 보험이 패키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험 다 돼 있고
네.
네,
여행 코스 다 돼 있고
그렇죠.
그렇죠.
차 준비 픽업까지 다 돼 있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냥 오시기만 하시라.
그렇죠. 몸만 오시라. 여행자 보험도 최고 2억 원까지 보상이 되는 아주 고급의 여행자 보험을 넣어놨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영정재님, 와, 해외여행을 캠핑카로 한다니 대박이다.
네, 대박이죠.
야,
네.
<laughs>
저희들이 고생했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이거 아까 얘기해 주신 거네요, 그렇죠?
네. 예, 예, 그렇죠.
네네.
예.
오토 캠핑장까지 예약을 하시고,
예. 오토캠핑장도 저희들이 정말 많은 곳을 섭외하고 방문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방문했을 때 가보실 때, 아, 너무 좋다. 시설이 너무 좋다. 또는 분위기가 너무 좋다는 그런 곳을 저희들이 선별하고 선별해서 두 군데를 꼽았습니다.
네, 이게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여러분께 다 드리는 거예요, 진짜.
네.
그렇죠?
네.
코스 이런 거, 아까 2억 원 여행자 보험, 전 일정 오토 캠핑장, 전 일정 캠핑카 비용, 항공, 이렇게 여러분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내가 가는 곳이 곧 호텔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말이 딱 맞습니다. 가시다가 좋은 view를 만났다. 아니면은 좋은 야경이나 아니면은 자연을 만났다든지 그럴 때는 언제나 캠핑카를 세우고 거기서 커피 한 잔 또는 또 한국식 <laughs> 라면 한 그릇 이런 것도 <laughs> 되고요. 네.
그렇죠. 거기다가 차량이 종류가 몇 가지가 있나요?
지금 저희들이 고객님들이 헷갈릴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모델은 저희들이 한 가지 모델을 해놨고요.
네.
5인승입니다. 5인승, 5인 취침이 가능한 캠핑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차량이 될까요?
그렇죠.
네.
이 차량인가요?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간략하게 벙커에 이거 늘어나는 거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쭉 당기는 거, 거기 2층 침대 있는 거, 우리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탔던 그 차량 똑같네요. 그러면
약간 다르죠. <laughs> 예. 단, 자, 요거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신분증 플러스 여권 그리고 국제면허증이 필요합니다. 저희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진 뒷면에 있는 국제면허증이 통용이 되는 나라가 있고 이게 인정이 안 되는 나라가 있습니다.
안 되는 나라가 있죠. 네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시면 따로 이렇게 종이로 된 국제면허증을 발급해 줍니다. 6,000원 정도 비용이 들고요. 10분 내로 발급되니까 뭐 쉽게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가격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요.
네.
가격이
가격도 너무 공격적으로 저희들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요렇게 제 얼굴 좀 가리겠습니다.
네. 네.
자, <laughs> 요렇게 자 해서 요거에 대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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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야 싸다! 이 뜻은 2인 기준했을 때는 저희들이 전체적인 금액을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해가지고 290만 원이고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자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지인을 모시고 간다든지 할 때는 1인이 늘어날 때마다 많은 비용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단지 비행기 값, 예, 비행기 티켓 가격만 늘어나면 추가하시면 3인이든 4인이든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을 떠날 수가 있습니다. 일반 해외여행 같은 경우에는 한 사람이 늘어날 때마다 거의 더블이죠. 예, 더블 되고 그리고 또 3배가 되고 이렇게 하지만 저희들은 290만 원에서 비행기 값 50만 원, 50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아니, 40만 원입니다.
40만 원이죠. 거의 또 깎았습니다.
네.
<laughs> 이제 40만 원만 추가로 되시면은 1인, 그리고 또 40만 원만 더 추가하시면 2인, 예, 그렇게까지 4인이 넉넉하게 떠날 수 있는, 예, 그런 금액이 되고요.
네, 또 깎았습니다.
그러면 290만 원에서 80만 원을 더하면 370만 원에 4인이 비행기 값 그리고 캠핑카 비용 모든 비용이 다 들어가 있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아, 제가 이거 하면은 지금 우리 가격 조정이 있었는데 가격 조정 전께 올라가 있었는지 맞죠?
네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가격 조정을 한 걸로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 여러분.
네네네.
요렇게.
290만 원. 네.
네. 아까 설명을 주신 거죠, 그렇죠?
네.
290만 원에서 네,
2인 기준입니다. 예.
네.
3인이시면 330만 원이에요. 40만 원만 추가하면 되는
그렇죠.
그렇죠.
거예요.
네네.
네네네.
비행기 값만, 왕복 비행기 값만.
네네. 예. 비행기값 플러스 그게 또 여행자 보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보험가 포함 가격입니다.
네.
네, 리피오나님 너무 좋네요. 그리고 영정재님, 가운데 사장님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말씀 잘함?
네.
전문 유튜버 같은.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예, 캐롤 레드님 가격 좋은데요. 맞죠?
네.
진짜 고민 많이 하셨어요, 이것 때문에.
네.
특징적인 거는 뭉치면 뭉칠수록 혜택이 더 커지는 거다
그렇죠.
그렇죠.
라는 거.
예.
여기다가 라이브를 하니까 라이브 특전이 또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있어야죠. 네.
라이브 특전, 자, 설명 주십시오.
네. 이번에 이 방송을 보시고 예약해 주시는 고객님께서는 정말 몸만 오십시오.
모든 걸 저희들이 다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야외 침구 세트, 그리고 테이블, 그리고 또 하다못해 작은 그릇까지, 예, 저희들이 모두 준비해서 드릴 테니까 그냥 몸만 오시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준비해 놓겠습니다.
네.
더군다나 거기에 plus one 하나 더, 저희 이 든든하고, 자, 알통 보여주십시오. <laughs> 이 보디가드 같은 우리 부대표님이 직접 일본에 가셔가지고 직접 서빙은 아니고 <laughs> 설명도 드리고, 그리고 안전 모든 사항들을 안내 드릴 수 있도록, 예, 고객님들이 편의를 한층 더 신경 썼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좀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자, 캠퍼조인 X 캠핑파이 라이브에 대한 특전이에요, 여러분.
네. 네. 그렇죠.
이후에는 이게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라이브 이제 보시는 분들만 아시게 될 텐데, 일주일 정도 기간을 두시고 요 기간에 전화하시면 특전이 가능하다.
네. 네. 그렇죠.
네네.
예.
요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아마 요 세팅이 되면 정말 풀 옵션이 아닌가. 네.
진짜 캐리어만 끌고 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그거 필요하잖아요.
제가 일본 현지에서 오시면 원하시는 거 미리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에서 먼저 출발이 인천 출발, 청주 출발, 부산 출발 세 가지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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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세 가지가 있죠.
가까운 곳으로 가실 수 있게끔 세 군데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
네, 네.
네네.
청주, 인천, 부산
부산.
네.
공항을 이용하시면 가실 수 있고요.
네. 네.
자, 먼저 출발하시면 공항으로 가게 되잖아요.
네. 네.
우리 일단은 청주라고 해보시죠.
네. 네, 네.
자, 여기 가면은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권은 뭐 필수겠죠. 여권, 그리고 본인 신분증. 신분증 대신에 운전면허증이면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국제면허증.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기 있나요?
네.
요건가요?
네.
요렇게. 그러니까 다 있으신 건데 국제면허증은 하셔야 될 거예요.
네. 그렇죠.
안 나가신 분들은.
네.
근데 제가 없었거든요.
네네.
당일날 바로 발급되고
네.
네네.
6,000원인가 밖에 안 들고 그냥 신분증만 주면 바로 발급.
네. 네. 네네.
엄청 간단합니다.
네네.
면허 시험장으로 가야 되죠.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운전면허증은 일종 보통, 다들 아시겠지만 일종 보통입니다.
네.
네, 비행기 시간도 조율됩니다. 빨간 당근님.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언제까지 대기하시냐가 저는 몇 월까지 우리가 지금 예약을 할 수 있나요? 라고 얘기하신 것 같거든요.
지금 오픈된 거는 3개월까지 오픈되어 있고요.
3개월이면
6월 달까지 오픈되어 있습니다.
네, 6월 달까지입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일정이 만약에 스케줄 잡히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 이후에 일정을 예약도 가능합니다.
네.
네.
자, 뭐 일정이 우리가 청주에서 그렇게 세 가지만 준비해 오시면 이제 공항에서 기다렸다가 출발하시고요.
네. 네.
나리타 공항으로 도착을 한 2시간?
네. 2시간 약 30분 정도?
네.
2시간 30분.
네.
네.
그 정도로 되는데 픽업 차량이 나와 있다.
네.
아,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그때.
네. 네, 맞습니다.
픽업 차량은 뭐 저희 승용차가 될 수도 있고 가끔은 캠핑카로 직접 오실 수도 올 때도 있습니다.
나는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는 거잖아요. 우리 태우러.
그렇죠. 네네.
그게 중요한 거지.
네네.
그렇게 해서 차를 타시면 캠핑장까지 갑니다.
네.
그냥
네.
네, 그렇죠.
그 나리타 공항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태워줍니다. 네.
예. 캠핑카 받는 곳이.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차를 이제 받아오는데 체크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캠핑카 가쪽 가가지고 거기에서는 우리가 뭐 특별하게 준비할 것들이 있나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저희들이 미리 다 체크인을 해놓기 때문에 그냥 가시면 돼요. 네, 가시면.
그리고 부대표가 와 있다.
제가 미리 체크인을 미리 다 해놓고 간단하게 설명해서 출발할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제가 갔을 때는 1시간 넘게 체크인을 했어요. 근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한 20분 안에 모든 걸 다 끝낼 수 있게끔 준비 다 끝내놨습니다. 네.
이라사이 마생이 아니라 어서 오십시오로 안내해 주실
네.
네.
겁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거기서는 전혀 신경 쓸 게 없고 다 좀 해줄 거니까 차를 빌렸어.
네.
그럼 첫 번째가 우리가 타코 글램프라는 곳으로 가네요.
네. 그렇죠.
네.
폐교였어요. 폐교를 인수해서 캠핑장으로 꾸며놓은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타코 글램프에 대한 우리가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네.
보죠.
영상 한번 보십시오.
여기 뭔가 서클, 그러니까 해보는 거. 그죠? 우리 달리기 대회도 있고, 서클 대회도 있고, 또 옆에 운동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 약간 정비하게. 네. 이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좀 있으면 이제 점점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풀장이 굉장히 깊지도 않고 또 그렇게 얕지도 않습니다. 예, 안전한 이제 풀장도 있고 깨끗합니다. 굉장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변이 굉장히 자연성이 있기 때문에 깨끗한 느낌, 그리고 잘 정비된 느낌, 또 먹거리도 여기서 준비되고요. 예.
오, 노래방 너무 좋은 듯. <laughs> 노래방도 있잖아요, 그쵸?
네. 네.
네네네.
네.
한글로 노래 검색 가능?
네.
가능?
아, 한글로.
아, 가능합니다.
가능?
네, 네, 네.
네, 가능합니다. 근데 많이는 없어요. <laughs> 참고하십시오.
예.
<laughs> 영어 못해도 상관은 없을 듯.
예.
네.
그쵸? 이게 바로 캠퍼
네. 캠퍼 조인.
더
조인 때문에 되는 거다 라고 해서 여기가 시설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첫날 도착을 하시면은 이래저래 구경하시고 뭐 식사하시면 솔직히 첫날은 그쵸?
네.
이제 거의 저묵이 되긴 할 거예요. 다음날 여기 시설 이용하시면 수영도 하시고 농구도 하시고 그쵸?
네. 네.
그렇죠. 예.
노래도 부르시고
좋고.
네.
<laughs> 귀신의 집도 하시고.
또, 네.
그래서 여기에서 다음날 부대시설 이용하시면은 돼요.
네. 네. 네.
하지만 우리가 또 해외여행 왔잖아요.
네.
어디 좀 나가고 싶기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주변에 또 일정이 또 짜여져 있네요. 여기 보니까.
예. 또 저희들이 또, 저희들 또 캠퍼조인에서 준비한 이 상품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은 코스 여행, 그리고 반은 자유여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말은 뭐냐면 저희들이 이렇게 많은 정보를 드립니다. 드리면 본인에 맞는 그런 여행지를 선택하셔가지고 따로 가볼 수 있는 그런 코스를 준비했기 때문에 굉장히 여행 코스가 다채롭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
맞죠.
네.
그래서 여기가 저는 여기 나리타 산신 쇼지가 저희 그때 신사 거기죠.
네. 그렇죠. 신사죠.
네, 그렇죠. 네.
저는 여기가 진짜 좋았었거든요.
네. 또 여기서 또 <laughs> 말씀드리면 제가 자꾸 말씀드리게 되는데 보통 저도 그랬습니다.
<laughs> 네. 네.
처음에는 선입견이 신사다 그러면 뭔가 좀 약간 우리 대한민국 사람 같은 경우는 반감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단어이긴 한데, 근데 그 신사라는 뜻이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절입니다. 일반 절. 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절이 아니고요. 일본에 있는 신사가 아니고요. 우리 동네에 있는 그런 흔한 절과 똑같은데 이 절은 신사쇼지 같은 경우에는 역사가 1080년이 된
그렇죠.
네.
네, 그런 절입니다.
제가 이것도 챗 GPT한테 물어봤어요. 저는 AI와 함께한 여행이었거든요.
네. 네네네.
거기서도 그러한 뭐 전쟁이나 이러한 거 저 상관없는 전통적인 절, 종교적인 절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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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 근처에 저거 있잖아요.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네.
아, 그렇죠. 디즈니랜드.
디즐랜드.
네.
약 1시간 20분 정도만 가시면 디즈니랜드가 딱 크게 진짜 멋있게 있어요.
네.
디즈니랜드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 있는 경우에는 그 다음 날 일정을 아침 일찍부터 통으로 비우시는 게 아마 알차게 다녀올 수 있는 그냥 그런 스케줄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예약, 여기는 좀 몇 가지만 써 있긴 한데 여기다가 우리가 예약을 하시면 좀 리스트 풀이 쭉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서. 그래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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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대응을 해드릴 거니까.
마트 또 그리고 또 약간의 또 맛집도 알려드릴 거고요.
네.
네.
네네네.
캠핑장 그리고 주변 관광지까지도 다 준비된
캠퍼 조인.
더 조이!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틀을 지내세요, 여러분. 그런 다음에
그 다음은 야마나시현에 있는 아넥스 캠핑장입니다.
네, 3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 거리네요.
네네네.
네.
그렇죠? 가다가 휴게소, 그렇죠?
네.
우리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아, 휴가 좋죠.
아, 진짜.
네.
네, 일본 휴게소는 뭔가 남달라요. 색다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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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간이 긴데 휴게소도 갔다가 남달 음식도 좀 맛있고요. 퀄리티가 높더라고요.
네.
거기다가 편의점 투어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편의점은 세븐일레븐으로 가십시오. <laughs>
네.
<laughs> 배신자!
<laughs>
<laughs>
저는 항상 세븐일레븐에 가시면 카레빵이 있거든요. 카레빵이 우리나라 돈으로 1,200원이에요. 근데 너무 맛있습니다.
네. 진짜 그 간편식의 천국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 일본말로 하면 벤또.
그리고 맛있어. 아, 벤또.
네, 도시락도 많고 그리고 또 즉석 우동 같은 것도 많고요.
네. 네.
네,
가격도 저렴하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여기는 그리고 휴게소마다 지역 특산품을 거기서만 팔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휴게소를 들리시는 것도 하나의 투어 패키지로서 여행 상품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좀 쉬엄쉬엄.
네, 네, 네,
어차피 우리 여행이잖아요. 4박 5일의 여행. 그러니까 그렇게 좀 즐기시고, 그리고 우리가 도착하는 곳은 아넥스 캠핑장이라는
네, 그렇죠.
네.
곳.
네,
거기에 대해서도 간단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죠, 우리가.
네.
그래서 여기에서 진짜 여기가 그거잖아요. RV 상 받은 곳.
그렇죠.
네, 맞아요.
RV 파크. 네.
어떤 상인가 하면은 모터쇼 하는 데서, 그쵸?
오, 네, 맞아요.
그런 협회에서 전국에 있는, 일본 전국에 있는,
그렇죠.
캠핑장, RV파크 캠핑장끼리 붙은 거예요.
네, 다 가가지고 경쟁을 해가지고 거기서 당당하게 이 대상이었나요?
네, 대상. 네,
그렇죠.
네.
대상이었어요.
바로 옆에 뭐가 있냐? 일본의 메카, 어떤 상징적인 마운틴 후지산이 떡하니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1박을 여기서 안에 즐기시고 1박 하시고요.
네. 네.
다음 날 나와야 돼요.
그렇죠.
네,
주변을 봐야 돼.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네, 네.
주변을 봐야 돼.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추천드리는 곳은
네.
네.
8개 마법 같은 연못, 후지산이 보이는 여기.
그렇죠. 네.
우리가 차 타고 가면서 오 이랬던 곳.
그렇죠.
와, 멋있죠.
그때는 약간 저희들이 살얼음이 있었잖아요.
네.
예, 지금 가시면 아마 호수가 다 보일 텐데 그 호수가 잔잔하게 있을 때 후지산이 거울처럼 호수에 비치는 모습, 그게 정말 또 장관이죠.
그렇죠.
네.
진짜 여기 꼭 가야 돼. 여기는 필수 코스입니다.
그렇죠. 네.
팔세고수에서 야마나카호.
야마나카 호수.
네.
바로 또 한 10분, 15분 거리였어요.
그렇죠.
언덕만 내려오면 바로더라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 곳이고, 또 여기서 자연에 와 하신 다음에 또 다음 곳은 <laughs>
네. 아,
<laughs>
할 것, 그쵸?
네.
네,
예.
후지큐 하이랜드.
예, 후지큐 아일랜드.
네.
여기도 거리가 얼마 안 멀어.
맞습니다.
아,
후지큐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다시 개장이 됐지만 예전에 놀이시설 때문에 좀 사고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시설적인 사고가 아니고요. 이 너무 액티브하니까 심장마비를 <laughs> 예.
네, 심장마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작은 곳이 아니에요. 한 에버랜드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그쵸?
그러니까 넓기는 그렇게 넓은데 시설은 에버랜드보다 조금 작겠지만 그래서 정말 액티브하고 우리가 나라 국내에서 잘 보지 못한 그런 놀이기구들이 많죠.
네. 그렇죠.
네.
저는 에버랜드급이라고 봤어요. 그 기구들이 일어난 게 어디 우리가 지역에 가면 놀이동산 같은 그게 아니라
네. 네.
네, 네, 네.
에버랜드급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시설들이 다 있어요.
네, 네.
즐길 것도 많고 또 일본의 특유의 애니메이션 이런 공간도 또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시면 후지산 근처에 온천도 많잖아요.
그렇죠.
네.
많죠. 온천도 가볍게 구글에다가 내 주변에 있는 온천 치시면 많이 나오실 겁니다.
네.
네.
<laughs> 자, 여기, 예.
저희가 그래서 온천도 선별해가지고 좋은데 몇 군데 잡아놨으니까요. 나중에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코스를 엄청 세심하게 준비하셨네요. 맞아요.
네.
네.
준비 기간도 꽤 기셨고요.
네.
세심하게 여러 가지 코스도 여러 번 바꿔보고 이렇게 되고, 그쵸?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코스고, 정재님, Take my money! <laughs> 내 돈, 내 돈! <laughs> 아, 한번 갔다 오세요. 오늘 특전까지도 있기 때문에 이제 복귀하셔가지고 또 편안하게 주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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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드시죠? 네.
<laughs>
곧 저희들이 <laughs> 새로운 또 루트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체크아웃 하시고 캠핑카 반납 이제 하시면 또 우리 부
네.
네.
대표가 와서 또 이라사이 마생이 아니라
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laughs> 우리 뭉쳐야 싸다 라는 거.
네. 네.
일단은 전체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어떤 게 어떤 게 들어가 있다고 그랬죠?
290만 원이고요. 이 290만 원 2인 기준입니다. 2인 기준으로 해서 비행기 티켓, 그리고 캠핑카, 그리고 각 사이트마다의 캠핑장, 그리고 운전자 보험, 여행자 보험, 요 모든 구성을 다 이루는 금액이 되겠고요. 여기서 뭐 추가로 인원이 한 번 늘어나실 때마다 40만 원만 추가하시면 여행 비용이 되겠습니다.
네 분이시면 80만 추가하면 되는 거야.
그렇죠. 네.
하, 진짜 괜찮아. 그럼 더 싸진 거죠, 진짜. 어디 해외여행 이런 여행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뭉쳐야 싸다. <laughs>
항공, 캠핑장, 그리고 캠핑카 전 일정, 거기에 보험도 좀 더 강조해서 얘기 좀 주십시오.
네. 네. 그렇죠. 보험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이 국내에서 가장 혜택이 많은, 그리고 또 혜택도 많은 금액이 높은, 최대 2억 원까지 되고요. 그리고 그 해외여행을 갔을 때 내 가방을 분실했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좀 다니시다가 상처를 입었다든지 그런 경우에도 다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잘 되어 있는 대규모 업체죠.
아, 그렇죠. 네.
예.
엄청 유명한 보험회사입니다.
그거 말해도 괜찮지 않습니까? 예.
네.
네.
KB.
네.
네. KB 해외 여행자 보험. 네.
네. 이렇게 잘 준비된 상품이에요, 여러분.
네.
그래서 저도 영상이 나가고 나서 개인적인 문의가 되게 저한테 많았어요. 그거 뭐냐?
그렇죠.
괜찮아?
네.
근데 얘기를 이러이러한 거예요 하면 이게 댓글 내용처럼 다들 어우 괜찮네 이러한
네.
네, 그렇죠.
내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께 이제 정보 전달 많이 드릴 거예요, 앞으로.
네.
그래서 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보험 아까 말씀드렸는데 운전자 보험도 조금 말씀드릴게요.
네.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에도 저희 국내에서도 렌트카를 빌려서 뭐 이렇게 다니시다가 사고가 있었다 그럴 때는 자기 부담금이라서 그 20만 원 또는 뭐 30만 원 그렇게 되는데, 일본에서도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본에서도 다니시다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좀 스크래치가 생겼다든지 아니면 접촉 사고가 있었을 때는 얼마를 부담하면 되죠?
21만 원.
네, 정확하게 21만 원만 부담을 하시면 모든 보험이 자동으로 진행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야, 그것도 좋다.
네.
혹시나 사고 나는데 자기 부담금만 내면 되는 거네요.
네.
아, 그렇죠. 네.
뭐 아시겠지만 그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사고가 일어나면 굉장히 비쌉니다.
비싸잖아. 네.
네.
예, 일반 차량과 틀려요. 뭐 판금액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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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한 가지만 더 얘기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저도 가기 전에 운전에 대해서 핸들이 반대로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요거 좀 설명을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네.
부담을 좀 덜 가지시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핸들이 왼쪽이기 때문에 좌회전이 쉬워요. 일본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핸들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우회전하기가 쉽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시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도시 빼고는 시골 같은 경우에 시골길이라든지 약간 외곽지대 같은 경우에는 비보호 신호들이 많기 때문에 눈치껏 잘 다니시면 되고요. <laughs> 첫날은 좀 어리벙벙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30분 정도 지나면 정말 이 저 차선이라든지 이런 건 정말 아무 이상 없고요. 대신에 이제 비보호하는 건 하루 정도 지나시면 아, 요럴 때 가고 요럴 때 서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라이브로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다 전달드린 것 같고요.
네. 네. 네.
오늘 이 라이브는 특전이 있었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특전이 뭐였죠?
몸만 오세요.
네.
네. 모든 장비, 예, 그리고 뭐 기타 부자재 같은 거, 예.
장비. 네. 침낭까지 다 있다고 그랬나요?
네.
아, 네, 다 있습니다. 네.
<laughs> 코펠부터 이렇게?
네.
네.
장작까지. 예.
장작까지요? 자, 요렇게 여러분 오늘 라이브는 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캠퍼조인!
보자! 띠링띠링.
연락 주세요.
<laughs>
예, 연락 주십시오.
<laughs>